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
내가 그래서 부부가 자기 전에 기도하고 자라는 말은 그냥 자면 기도만 하고 자는 게 아니라 사랑의 언어를 싹 써주고 사랑의 호흡을 확 해주고, 그리고 잘 때 아담이 살아서 움직이는 생명이 된 것처럼 여러분, 사랑받는 남편은 힘이 있습니다. 벌써 제가 하는 것 보면 사랑받는 것 같아, 못 받는 것 같아? 네? 사랑받는 아내는 자신감 있고 힘이 있습니다. 근데 어딘지 모르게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은요, 어딘지 모르게 벌써 행동이나 이상해요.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는 건 분명해. 아멘. 그 사랑을 받았으니 이제 사랑을 주고받는 인간관계 속의 사랑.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생기가 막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는 곳마다 뭐가? 그래요. 그 생기는 우리는 뭘로 집어넣는다? 사랑의 언어로. 사랑의 언어로. 아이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잘 못 컸던 것 같아. 맨날 혼나고만 컸지. 사랑 안 하는 게 아니야. 우리 어머니가 우리를 사랑해. 그 사랑은 하는데도 방법이 잘못됐어. 내가 많이 보니까 어디 나갈 때도 보면 꼭 그래. 경동아, 공부하고 있어? 엄마가 맛있는 거 사다 줄게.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꼭 나갈 때 나가 놀지 말어. 다리 몽댕이 분질러질 줄 알아. 왜 공갈쳐? 내가 그렇게 자라서 그런지요. 난 애들 키울 때도 그랬어. 똑바로 해. 응? 아침마다 애들 싸우는 게 보여. 안 일어나는 거 아니야? 안 일어나. 철 들으니까 다 잘 일어나더만. 안 일어나면 저 엄마가 가서 일어나. 응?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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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일어나. 저 엄마. 내가 나. 안 일어나. 이놈 시키는 게 확 그냥 뻘떡 일어나. 나요 그거 다 회개했어요. 세상에. 그 귀한 자식들한테 저렇게 가슴을 벌렁벌렁하게 해놨으니 이게 내가 얼마나 잘못한 것인가. 그래서 그거 깨닫고 난 뒤로 세상에 이제 애 깨울 때 안 일어나면 덮쳐버려. 이렇게 확 덮쳐. 침대 위에서. 그리고는 귀에다 기도해줘. 하나님, 우리 아들 일어나야 되는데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하나님, 차라리 이 피곤을 저한테 주세요. 그러면 일어날게요. 아니 그렇게 깨워도 되는데 왜 나는 그랬나 몰라. 나는요 우리 아들한테 정중하게 사과했어. 아드님 미안하오.
그간에 심기를 불편하게 해드린 거 미안하오, 미안하오. 애비 용서해줘. 제가 잘못해서 그렇지요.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다고 어찌 그렇게 했는가 내가. 애비가 돼가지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 그렇게 하나 바꿔놓으니까 가정이 그렇게 화목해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의 사랑이 임해서 여러분 입에서 나가는 모든 말이 사랑의 언어가 돼서 오늘 또 생기를 팍팍 불어넣는 그런 여러분 되셔 오늘 한 날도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